오늘은 현대ADM 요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. 거래량 한 1100만 주 정도 터졌고 시가총액이 또 1000억이 되지 않네요. 그죠? 그리고 영원한 난신적자 종목이더라. 요런 것만 사지 않으면 된다라고 하는데 오늘도 요것들을 많이 거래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. 어느 정도의 지식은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될 텐데 매일 보면은 서점 가가지고 무슨 뭐 타점 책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어떤 식으로 하면은 뭐 돈을 번다 이런 책만 보고 있으니까 이거 기본적으로 상식이 없는 거예요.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이란 거는 매출이 나는 회사의 주식을 사서 여러분들이 그 매출을 배당을 받거나 주가 차익으로 돌려받는 겁니다. 말도 안 되는 이 적자 회사들이 매출도 나지 않는 감원 이설을 쏟고 있는 여러분들이나 이런 종목 사고 단타 치고 뭐 물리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절대적으로 이런 거 사면 안 됩니다. 매출액은 오히려 감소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적자폭 늘어나. 이거 어떻게 버틸 겁니까, 여러분들? 부도나겠죠, 그죠? 보유지분 뭐 현대바이오사이언스, 현대 붙었다고 해서 현대가 아니죠, 그죠?